자, 안녕하세요, 하프디아입니다. 이번 영상은 또 1호기입니다. 또 1호기인데 이번에 무슨 짓을 했냐면 바로 보러 가시죠. 자, 들어왔습니다. 불사조 속제오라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화염저항오라 보이고 있죠. 갑자기 꺼져가는 불길이랑 불사조를 꼈습니다. 네, 화염소서로 전향을 했고요. 쫙 채웠습니다. 미친 짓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이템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꺼져가는 불길 마이너스 10 망했어요. 저항은 7레벨 나와서 잘 나왔는데 적 화염 깎기가 망했습니다. 그 다음 마라 목걸이 불사조 요것도 같이 제작했는데 재물인 줄 알았더니 둘 다 망했어요. 11 속죄오라가 나왔죠. 적의 화염저항은 마이너스 28%고요. 그 다음에 구교복 우음작이고요. 독장 때문에 스크랩셀 꼈습니다. 활력이랑 힘이 둘 다 올라가기 때문에 스크랩셀을 꼈고, 레지 부츠를 신으니까 살짝 고민을 했는데 요거 껴도 레지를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서 스크랩셀로 꼈습니다. 그 다음 불카링, 이 조단링을 두 짝을 구하면 조단링으로 바꿔줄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생존도 중요한데 마나가 많이 딸려요. 준영이가 성구오라를 키고 있죠. 무공을 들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 마수, 방금 무게가 살짝 보였는데 무게가 이상하죠. 육솥 크리스탈 소드에다가 화염 무지개 주어를 6개를 박았습니다. 5, 5짜리는 하나도 없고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가 최고고 나머지는 제가 전부 다 사냥을 하면서 직득을 한 걸로 다 박았습니다. 유독 화염만 많이 나와가지고 충동적으로 이렇게 화염 소서를 만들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허리띠는 스웨이브이고요. 횃불, 애니참, 화염 파괴참 마이너스 70 으뜸이죠. 그 다음에 비참이랑 민첩인데 요거 5개는 구입하고 요거는 지원받았는데 다 만들자마자 2개를 더 먹어버렸어요. 진짜 첫 판에 요거 먹고 둘째 판에 요거 먹고 하필 충동적으로 구입을 5장을 하고 나니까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네요. 그 다음에 참은 모든 장 4참, 그 다음에 각종 참들 요렇게 챙겨줬고요. 화염만 황금이 아닌데 뭐 75 넘으니까 황금으로 칩시다.
자, 그러면 힘은 156까지 줬는데 요게 배추 기준이에요. 배추 기준으로 156을 줬는데 배추가 힘이 10이죠. 제 거는 요거 힘이 11입니다. 그래서 157이 찍혀 있고요. 민첩은 안 줬고요. 나머지는 다 활력 이렇게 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끼고 요렇게 끼면은 시전 속도가 어떻게 되냐면 70입니다. 프레임이 떨어져요. 소서리스 프레임이 어떻게 되냐면 63에서 104까지가 9프레임이고 8프레임을 만들려면 105가 돼야 되는데 프레임을 포기를 했어요. 적의 화염저항은 마이너스 60까지 깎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스킬을 보시죠. 냉기는 얼어붙은 갑옷 하나, 번개는 전자기장 안 찍었어요. 찍을 필요가 없어요. 좀 이따가 디아블로랑 바에 잡는 거를 보여드릴 텐데 찍을 필요가 없습니다. 염력 하나, 순간이동 하나. 화염 주문은 처음부터 차근차근 찍어 나가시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화염으로. 그러면 즉 스킬 찍는 순서는 그냥 하나씩 다 찍으세요. 다 찍고 나서 사냥을 한 60레벨 정도부터 화염소서로 전향을 못하죠. 75는 돼야 전향을 할 수 있습니다. 요 파괴창이 필요하기 때문에 75쯤 되면은 만땅 만땅 만땅을 줄 수 있죠. 60이고 다른 거 할 수 있으니까 요거 만땅을 찍으시고, 그 다음에 나는 히드라를 좀 주력으로 쓰고 싶다. 그러면 히드라를 먼저 다 찍어주고 스킬 렙이 충족할 때 적어도 한 88 이상쯤 될 때 운석낙하나 히드라나 선택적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전 둘 다 써보니까 히드라는 조금 덜 줘도 충분히 강력하고요. 화염구 쪽에 조금 더 힘을 실어주고 싶다 싶으면 운석낙하를 다 찍어주시면 됩니다. 아, 준영이 빼주니까 자꾸 끼네. 화염구에 힘을 조금 더 실어주기 위해서. 왜냐면 히드라는 요거 영향을 못 받습니다. 적의 화염저항 마이너스 60%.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저는 요렇게 먼저 찍고 마스터리 찍고 그 다음에 운석낙하 찍고 히드라 찍는 요런 순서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설명이 다 됐고요. 준영이는 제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똑같습니다. 안뚜 활용병이래. 저 물리파라마가 쓰는 인내 노에테입니다. 노에테. 그냥 두 개 만들기 힘들어서 그냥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무한, 요거는 사신소서 때 쓰던 거 그냥 준영이한테 줬습니다. 그래서 준영이가 굉장히 위험해요. 굉장히 잘 죽어요. 아마 영상 찍다 보면은 준영이한테 거봉이 꽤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사냥을 시작을 해보죠. 자, 사냥을 시작하기 전에 일단 히드라 좀 깔아놓고 준영이 혼자 애쓰고 있죠. 알아서 하겠지 뭐.
Swap 무기를 안 살펴봤는데 소집이랑 영혼입니다. 여기 영혼을 꼭 35패키를 띄워서 써야 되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텔레포트라도 빨리 할 수 있어요. 105패키가 딱 나옵니다. 영혼을 끼게 되면. 그래서 함성을 쓰고 얼어붙은 갑옷도 꼭 요 무기를 끼고 있는 상태에서 쓰셔야 됩니다. 왜냐면 스킬이 없죠. 불사조도 스킬이 없어요. 그래서 요렇게 하면 12레벨, swap을 하면 15레벨, 조금이라도 이득을 보기 위해서. 자, 그러면 카생 사냥 가보겠습니다. 히드라 깔아놓고 그냥 뭐 화염구 쭉쭉 날리면 애들 뭐 살살살살 죽습니다. 진짜 순두부 녹듯이 녹죠. 아니, 순두부는 녹는 게 맞나? 아무튼 그냥 빵빵 터집니다. 히드라가 확각 영향을 못 받기 때문에 살짝 아쉽지만 그래도 <clears throat> 굉장히 강력해요. 자, 그러면 살짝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루수 잡고 왔고요. 마지막 1루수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1루수 도개군주 화염저항, 화염 면역 베이스죠. 잡아볼게요. 히드라 깔아주고 성고 들어가면 그때부터 화염구 날려주면 그냥 뻥뻥 터져요. 바로 디아블로로 가보겠습니다. 디아블로 히드라로 녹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해도 히드라로 사라지죠. 아유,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러면 바알로 넘어가 볼게요. 자, 하드코어이기 때문에 잠깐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처음에 여기 나왔을 때 여기서 잼민이가 바로 보인다. 끄세요. 빨간 잼민이 제일 위험한 곳이죠, 여기가. 그럼 뭐 참고로 여기서는 몬스터 종류가 세 종류만 나옵니다. 랜덤으로 세 종류만 나오는데 잼민이가 나왔다. 그럼 끝이고, 잼민이 말고 다른 몬스터가 두 종류가 나왔다. 그래도 안전하게 확인을 하고 싶다 싶으시면 여기 가면 보입니다. 일단 버닝소울이 보이네요. 위로 한번 가볼게요. 아, 얘들 안 왔다 칩시다. 안 왔다 치고 보이죠? 꺽다리들. 그 다음에 여기서 꺽다리 말고 도개군주랑 똑같이 생긴 애들 있죠. 걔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잼민이가 없다는 겁니다. 가보죠. 그럼 쭉 들어와서 히드라 깔아주고 화염구 대충 날려주고 없죠? 똑같이 세 종류.
다 잡았잖아. 아, 웃고 있네요. 그러면 쫄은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쫄 잡았고요. 발 가보시죠. 그냥 이드라 뭐 쭉쭉쭉쭉 6마리 깔아주고 meteor 날리든지 화염구 날리든지 하면 없어져요. 딱히 전자기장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상으로 살짝 미친 짓을 한 화염소서 리뷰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직까지 시청자 비율을 보면은 구독 안 하신 분들이 99%더라고요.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